안녕하세요. 쌍봉이에요.
시월 이십일일 국내 지수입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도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환율은 플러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천백칠십육 점 구사 원입니다.
주요 헤드라인입니다. 누리호 발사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기업 컴투스가 애니모카 브랜즈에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드라마 제작사 팬엔터테인먼트가 뒤늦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친환경 패키징 기업 세림비엔지의 코스닥 시장 상장이 확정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저비용항공사 엘씨씨들이 잇따라 유상증자에 성공했습니다. 테슬라 일부 모델의 배터리 교체 가능성에 국내 이차전지주가 급락했습니다. 음악 저작권 거래 플랫폼을 운영하는 뮤직카우가 국내 증시에 상장합니다.
누리호가 이십일일 오후 발사될 것으로 확정되자 이날 증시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관련주들은 일에서 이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증권업계 전문가들은 국내 항공우주 산업기업들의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이기 때문에 발사체 성공 여부를 떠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조언했습니다. 누리호 관련주는 엔진 총조립을 맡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발사체 조립 책임을 맡은 한국항공우주, 위성항법 시스템 장비업체 엘아이지넥스원, 위성통신 단말기 제조업체 에이피위성 등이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기업 컴투스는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 산업을 선도하는 애니모카 브랜즈에 전략적 투자를 진행한다고 이십일일 밝혔습니다. 애니모카 브랜즈는 엔에프티 대체 불가능한 토큰 기술력을 토대로 블록체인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컴투스 관계자는 미래 산업의 핵심 기술인 메타버스와 블록체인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와 관련 기술의 연구 개발 노력을 지속할 것이며 이를 통해 글로벌 종합 콘텐츠 기업으로 도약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 업체들의 경쟁이 가속화하면서 러브콜이 증가할 것이란 전망에 드라마 제작사 팬엔터테인먼트가 뒤늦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엔터테인먼트는 해를 품은 달과 동백꽃 필 무렵 등의 드라마를 제작한 회사이고 드라마 외주 제작을 지향하는 대신 지적재산권 아이피를 직접 소유하고 방영권만 판매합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연구원은 팬엔터테인먼트는 양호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최근 외주 제작사 위주의 주가 급등장에서 소외받아왔다며 글로벌 오티티 업체들 간의 콘텐츠 확보 경쟁이 심해지면서 장기적으로 팬엔터테인먼트의 기업 가치도 상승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친환경 패키징 기업 세림비앤지는 이십일일 개최한 주주총회에서 한화플러스 제일호스팩과의 합병이 승인됐다고 밝혔고 합병기일은 다음 달 이십삼일이며 오는 십이월 구일 코스닥 시장에 입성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 설립된 세림비앤지는 범용 식품용기 사업과 생분해성 필름 및 탄소저감형 포장용기 등의 친환경 포장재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세림비앤지는 스팩 합병을 통해 유입되는 자금을 생분해성, 탄소저감형 등 친환경 사업 영역의 확대를 위한 토지 매입과 설비 구축, 친환경 신소재 개발 등 미래 성장 동력 창출을 위한 연구개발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가 곧 열린다는 기대가 형성되면서 코로나십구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들이 잇따라 유상증자에 성공했습니다. 이십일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제주항공은 이천육십육억 원 규모 유상증자 목표 조달 금액의 대부분을 채웠고 지난달 말엔 에어부산이 이천이백칠십억 원 규모 유상증자에 성공했습니다. 엘씨씨들이 연이어 유상증자에 성공하면서 다음 달 진에어가 천이백삼십팔억 원 규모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고 기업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이스타항공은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인 성정을 새 주인으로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일 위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도 불구하고 삼 분기에 사상 최대 순이익을 달성하는 등 깜짝 실적을 선보였습니다. 테슬라는 실적 발표와 함께 진행된 컨퍼런스콜에서 일부 모델의 배터리 교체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이 영향으로 국내 증시에서 이차전지주가 동반 급락했습니다. 삼성증권에 따르면 국내 이차전지 양극재 업체의 평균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예순두 배에 달하는 데 반해 중국 양극재 업체들의 피이알은 절반 수준인 서른세 배에 불과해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고평가된 국내 이차전지주를 팔고 싼 중국 이차전지주를 살 유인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음악 저작권 거래 플랫폼을 운영하는 뮤직카우가 국내 증시에 상장합니다. 이천십육 년 설립된 뮤직카우는 세계 최초로 음악 저작권 거래 중개 사업을 시작했고 음악 저작재산권과 저작인접권 등에서 발생하는 저작권료를 받을 권리인 저작권료 참여 청구권이 거래 대상입니다. 뮤직카우는 꾸준히 투자를 유치해왔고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 삼백이십억 원을 끌어모아왔으며 산업은행과 하나금융투자, 프리미어 파트너스, 엘비인베스트먼트 등 기관 투자가 십여 곳이 이 회사에 베팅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